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오늘은 고린도전서 십일 장에서 십사 장까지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고린도는 고린도전서는 편지인데도 불구하고 분량이 또 상당히 많죠. 오늘은 세 번째 시간이고 내일까지 살펴보면 이제 고린도전서를 마무리하겠습니다. 아, 참 말도 많고 탈도 많고 참 이렇게 다양한 문제들이 한 교회에서 다 발생할 수 있었는가, <laughs> 뭐 그런 의심이 들 정도로 고린도 교회는 문제가 많았습니다. 자, 오늘은 또 무슨 문제가 있었을까? <laughs> 무슨 문제가 있었을까? 오늘은 예배의 문제입니다. 십일 장부터 일어나는 십사 장까지의 문제는 음, 예배 문제, 예배 문제. 근데 막 그 예배가 무슨 교리적으로 잘못되었는가? 그런 문제가 아니라, 아, 여러분 예배라는 게 우리가 어떤 음, 형식, 뭐 사도신경 외우고 그다음에 또 뭐 교독문 암송하고 뭐 이런 식의 이제 형식, 그런 형식들을 지켜가다 보면 그런 형식이 무슨 진리인 것처럼 그렇게 생각하고 뭐 거기에 대해서 또 옥신각신 여러 가지 논쟁이 있을 수 있는데, 사실 기본적으로 초대 교회에서의 예배는 형식이 없이 무형식, 굉장히 자유로운, 자유로운 예배였습니다. 그때 당시에는 또 오늘날과 같이 이렇게 에, 좀 짜져 있는 시스템이 없었으니까 뭐 목사님, 담임 목사, 부목사, 또 뭐 전도사님, 또 뭐 장로님 뭐 이렇게 쫙 해가지고 뭐 그런 게 별로 없었어요. 아주 이제 유연하고 자유로운 그런 공동체였고, 에, 예배 스타일도 뭐 모여서 이렇게 뭐 어느 집에서 모였죠. 가정교회니까 모여가지고 누가 찬양하고 뭐 저기서 하다가 이제 우리 뭐 기도나 할까요? 뭐 기도하다가 그다음에 이제 예언이라고 하는 거는 이제 오늘 이제 십일 장 십사 장까지 읽어가다 보면 예언에 대한 주제가 나오는데, 예언이라는 게 우리가 생각하는 어떤 뭐 점술가들이 뭐 미래에 일어날 일을 어 이래가지고 뭐 맞추는 그런 예언이 <laughs> 아니고 설교에 가깝습니다. 교훈, 교훈이 예언이에요. 말씀을 잘 읽고 말씀의 내용을 충분히 이제 마음속에 소화시켜가지고 그 내용을 잘 드러내서 아주 이제 심령을 깨우치고 회개를 촉구하고 뭔가 우리에게 감동을 주는 그런 음, 내용들과 설교에 가까운 게 바로 예언이에요. 예언. 그리고 이제 에, 중요한 게 이제 만찬이 있었습니다. 만찬. 오늘 우리는 뭐 절기 때마다 일 년에 한 두세 번씩 이렇게 성만찬을 하는데, 또 아주 막 딱 의식적으로. 그래서 뭐 에, 저는 이제 꼭 그래야 될 필요가 있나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에, 보통 일반적으로 어, 성만찬을 하면은 뭐 이렇게 하얀 넥타이를 매고 뭐 검은색 정장을 입고 어, 그렇게 성만찬을 하지 않습니까? 어떤 교회는 뭐 그 이게 들고 돌아다니시는 분들이 이 흰 옷을 입고 돌아다니는 <laughs> 뭐 그런 교회도 있다고 하던데, 아, 그건 너무 무섭지 않나요? 이제 뭐, 어, 막 그걸 입든 저걸 입든 뭐 그게 중요한 건 아닌 것 같고, 어, 그래서 뭐 저희는 추수감사절 때는 조금 더 어 뭐랄까 감사의 의미를 담아가지고 이제 성만찬을 한다는 의미에, 에, 그래서 저는 이제 에, 지난번 추수감사절 때 성만찬을 했지만은 에, 특별히 뭐 하얀 넥타이 그런 거 입지는 않았습니다. 그냥 평소대로 이렇게 했고, 아, 근데 사순절에 진행되는 성만찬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예수님 죽으심과 부활하심의 의미에 좀 더 무게를 좀 실어가지고 어, 좀 그렇게 좀 갖춰 입었던 것 같아요. 아, 뭐 이것도 차차 이제 고민해가면서 만들어가야 될 부분인데, 예배라는 게 막 그렇게 형식이 중요하다는 건 아니에요. 형식이 중요하지만 그게 본질은 아니라는 거예요. 그럼 예배 본질과 예배의 핵심은 뭘까? 이런 고민들을 오늘 우리가 어, 이 십일 장 이후에 이야기를 읽어가면서 좀 정리를 했으면 좀 좋겠고, 에, 그래서 이제 십일 장에 그럼 고린도 교회 무슨 문제가 발생했냐면, 그때 당시에 에, 중동 문화에서, 고대 근동 문화에서 여성들은 이 머리에 그 히잡이라고 합니까? 막 그걸, 그걸 두 걸 써야 했었어요. 수건 같은 걸 써야 했는데, 뭐 지금도 쓰고 있고. 근데 이걸 이제 풀어헤치고, 예? 풀어헤치면은 그 여성들이 그때 당시 뭐 이발도 안 했으니까 어, 머리가 엄청 길었겠죠. 그 긴 머리를 가지고 휘날리면서 방언을 하고 썰어서 막 써, 이렇게 이제 이런 것들이 이제 막 벌어지게 된 겁니다. <laughs> 예, 오늘날에도 좀 무서울 수 있는데 그때 당시에는 고대 근동인 여성들이 이걸 쓰는 문화였는데 이걸 풀어헤쳐가지고 머리를 흔들면서 돌리면서 방언을 하고 노래를 하고 막 이렇게 하니까 사람들이 기겁을 한 겁니다. <laughs> 기겁을 한 거야. 그 사람들이 기겁을 한 겁니다. 아니 뭐냐 저게. 아무리 자유롭지만. 그러니까 사실 그것 자체가 잘못됐어요? 안, 안 잘못됐어요? 생각해 보십시오. 그거 자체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우리 앞에 얘기에서도 뭐 성생활, 결혼 이거 자체가 잘못은 아니죠. 뭐 방언 이거 자체가 잘못은 아니죠. 예언도 마찬가지고 오늘 이것도 뭐 풀어헤치고 방언할 수도 있죠. 문제는 뭐냐 하면 어, 교회 안에서 공동체 안에서 우리가 어떤 행동을 할 때 문화적인 제약을 받을 필요는 없지만, 음? 진리적인 측면에서 봤을 때, 그러나 여러분 그 진리라는 것이 어떤 문자화된 어떤 교리적 규칙들이 아니라 진리는 뭐냐 하면 예수님이에요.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죽으셨고 그 죽으신 예수님 속에는, 사건 속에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하신 영원한 사랑이 담겨 있다는 그게 진리예요. 진리라는 게 어떤 규칙이라고 생각하지 마십시오. 진리라는 것은 생명과 사랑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봤을 때, 그리고 우리가 모든 것을 결정할 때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해야 된다 그랬죠? 그게 진리예요. 그게 불변하지 않는, 어떤 상황에서도 불변하지 않는 조건, 그게 진리예요. 하나님의 영광을 돌리는 삶을 살아야 되고 공동체, 사랑, 생명이 중요한 가치가 되어진다는, 되어지어야 한다는 기준에서 봤을 때 그 행동은 잘못된 거죠. 왜냐하면 기겁하면서, 예? 예배를 크게 방해하는 그런 상황이 된 겁니다. 그래서 저는 사실 개인적으로 어, 좀 이렇게 자, 그 예배에서의 그 자유로운 건 어느 정도 자유는 좀 중요하다고 보지만, 근데 좀 이제 그런 뭐랄까 뭐 한 번씩 이제 예, 목사님들이 필 받아가지고 뭐 일어나서 춤추자 그러고 막 이제 그런 이제 그 간증들을 가끔 하시더라고요. 저는 하, 그렇게 춤춘들 그게 뭐 자, 진짜 자유로움일까? <laughs> 물론 자유롭자고 이제 하실 것 같은데 우리가 어색한 거는 막 굳이 해야 되나 이런 생각이 있어요. 예? 춤을 춰야지 자유로운 건 아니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우리가 그냥 우리 문화와 우리 공동체에 어울리는 뭔가를 하면 되는 거예요. 예? 너무 이제 다른 거 카피하려고 하지 말고, 뭐 호주, 미국 이런 사람들은 뭐 자유로우니까 막 어, 막 이렇게 할 수 있어요. 그리고 이제 우, 우리도 오늘날 이제 한국 사람들이 그래도 좀 서양 문물을 이제 많이 이제 물을 먹었기 때문에 좀 자유로운데, 근데 이제 막 사십 대, 오십 대, 육십 대 이렇게 나이가 좀 들면은 좀 그렇게 어색하잖아요. 그럼 굳이 그걸 할 필요는 없는 거예요. 예? 그걸 해야 자유로운 것도 아니고. 그리고 이제 에, 저는 이제 예배 시간에 막 크게 아멘 하는 것도 별로 안 좋아합니다. 예? 그렇게 아멘 한다고 어, 그게 또 진짜 아멘 하는 건 아니거든요. 예? 말씀을 잘 듣고 깨닫는 게 중요한 거지. 예? 막 무슨 말만 하면 목사님 무슨 말만 하면 아멘 아멘 하는 게 저는 그렇게 좋아하지 않습니다. 예? 왜냐하면 저희 교회 성도님들에게 예, 좀 그렇게 하, 지나치게 하는 사람이 있으면 절제하라고 어, 얘기를 하는 편이에요. 절제하라고. 예, 그거 그렇게 아멘하는 게 습관이 되면 목사님이 무슨 말을 하든지 그걸 곰곰이 분별하지 않고 덮어놓고 믿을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럼 목사 말도 틀릴 수 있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무슨 말을 하고 싶으냐면 어, 옳고 그른 것의 기준은 배려와 사랑입니다. 배려와 사랑. 이걸 했을 때 그 주변의 사람들에게 방해가 되지 말아야 돼요. 이게 굉장히 중요한 원칙입니다. 주변 사람들에게 방해가 돼서는 안 돼요. 방해가 되면 하지 말아야 되는 게 중요한 원칙입니다. 왜냐하면 에, 모든 진리에서의 가장 핵심은 생명과 사랑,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께 영광도 안 되고 생명과 사랑의 원칙에도 위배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십일 장 뒷부분 가보면은 이제 성만찬에 관해서도 문제가 있었어요. 어, 뭐 우리는 성만찬을 그때 당시에는 그 식사하는 거죠. 식사하는 건데 예배 때마다 식사를 했으니까. 근데 이제 아무래도 돈 있는 사람들은 좀 빨리 와서 먹을 거고, 돈 없는 사람들은 이제 뭐 신분이 좀 낮은 사람들은 막 일을 하고 늦게 저녁에 와야 될 거 아닙니까? 저녁에 늦게 마치고 왔는데 에, 그때 당시에 좀 사는 사람들이 먼저 와가지고 음식을 다 먹은 거예요. 응? 그럼 늦게 온 사람들이 먹을 게 없잖아. 그 마음 상하는 거예요. 예? 그래서 이제 막 이런저런 이제 뭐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십일 장 이십이 절 보면 너희가 먹고 마실 집이 없냐? 너희가 하나님의 교회를 업신여기고 빈궁한 자를 부끄럽게 만드느냐? 내가 너희가 무슨 말을 하면 좋냐? 내가 너희를 칭찬할까? 이것으로 칭찬하지 않겠다. <laughs> 막 이러면서 바울이 막 혼자 횡설수설하는 것 같아요. 막 마음이 너무 아파가지고 어떻게 저게 에? 저 사람들을 부끄럽게 만들 수가 있냐, 니들이. 에? 다른 사람들을 배려해야 되는 거 아니냐? 같은 형제 자매들끼리 왜 배려하지 않는 행동을 말을 하느냐? 그러면서 어, 그 예수님이 예, 이제 성만찬 할 때 이십사 절 보면 축사하시고 떼어 이건 너희를 위한 내 몸이니, 응?
이 피로 세운 새 언약이니 나를 기념하라 어? 하셨으니 주의 몸을 분별하지 못하고 먹고 마시는 자마다 어? 너희들은 이제 문제가 생긴다. 어? 막 이러면서 이제 막 이런 얘기를 합니다. 너희, 너희 안에 죽은 자도 있고 막 이렇게 <laughs> 저주까지 퍼붓고 막 그래요. 바울이 너무 안타까운 거예요. 예? 분명히 이 모임은, 이 예배 모임은 서로 사랑하고 그리스도 안에서 서로가 하나가 되기 모였는데 모이면은 상처받고 문제가 생기고 갈라지는 거예요. 응? 바울이 그러지 말라는 거예요. 응? 그 문제가 어디에 있는지 너희들이 가만 생각해봐. 그 배려하지 않는 말과 행동 때문에 그 문제가 생기는 거니까. 예수님이 만찬을 한 이유는 뭐냐면은 이는 내 몸이니. 그 너희들이 그러한 배려 없는 말과 행동을 통해서 다른 형제를 아프게 만들고 그렇게 하는 거는 예수님의 몸을 아프게 만드는 것이고 예수님의 마음을 아프게 하는 것이다. 아, 그러면서 지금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그럼 어떻게 해야 될 거냐? 어? 기다리라는 거야. 기다리는 거야. 너희들끼리는 뭐 다 처먹지 말고 기다리라는 거예요. 기다리고 오면 같이 먹으라는 거예요. 어? 그러면 해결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아름답게 같이 이 배려 때문에 늦게 온 사람들이 허 우리를 기다려줬군요. 그 마음 때문에 더 풍요로워지고 그 모이는 목적이 성취가 되는 거예요. 생명과 사랑. 응? 저희 교회도 어, 올해 이제 여름에 리트릿을 정규인이 간 적이 있는데 하, 너무 좋았어요. 밤에 이제 고기를 구워 먹고 늦게 회사에서 마치고 돌아오는 사람들 한 열 시 정도 돼서 왔던 것 같아요. 그때까지 우리가 고기를 구우면서 기다렸다가 그 사람들에게 고기를 줬는데 그 고기가 뭐가 중요하겠어요? 예? 그 사람들을 위해서 고기를 굽고 기다렸다는 게 중요하지. 이미 배가 부른 거야. <laughs> 근데 저는 이제 아 이런 사랑이 좀 부족해가지고, 예? 오는 사람들은 김밥 조가 사줘가지고 김밥 먹으면서 오고 우리는 빨리 다음 스케줄 준비해야 되는 거 아니냐 그랬는데, 예, 많이 회개했습니다. 아, 우리 교회 집사님들이 저보다 훨씬 더 믿음이 좋고 배려와 사랑이, 예, 많으신 것 같아요. 예? 고기가 뭐가 중요하겠어요? 이미 그 배려와 사랑 때문에 배가 부른데. 공동체는 그런 겁니다, 여러분. 여러분들이 어디에 속해 있든지 이거 잊지 마십시오. 어, 생명과 사랑이라는 그 배려의 가치, 그걸 통해서 어, 우리가 예수님의 풍요로움을 교회 안에서 경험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런 거 아니면은 우리가 교회 와서 뭐, 뭐, 뭐하러 교회 와서 우리가 공동체 생활 하겠습니까? 교회 와보면은 뭐, 교회 와보면 여러분들 뭐 이 세상에서 잘 나가는 사람들이 많이 있나요? 예? 교회는 어떻게 보면은 정말 온 세상에 참 다양한 사람들 다 모인 공동체 아닙니까? 이상한 사람도 있고, 어, 세상에서 좀 부족한 사람도 있고, 또 잘난 사람도 있고, 뭐 까칠한 사람도 있고, 또 사랑 많은 사람도 있고, 다 아주 다양한 사람들 모여 있어요. 이 다양한 사람들이 모여가지고 하나가 되기가 어렵겠죠. 그 근본적으로 하나가 되기 어려워요. 교회는. 회사라는 것은 이익이라는 목표가 있고 승진이라는 경쟁이 또 그들을 추동시켜서 막 이끌어 나가는 그 에너지가 있고, 뭐 다 이제 뭐 어떤 동아리는 같이 뭘 하는 그런 목적이 있고 막 그래요. 교회는 약간 예수님을 사랑하는 구원받은 자들의 그 모임인데, 에, 뭔가 아, 정말 이 사람들을 하나로 묶어내는 그런 게 좀 약할 수가 있단 말이에요. 그게 뭐냐면은 결국 그리스도의 사랑과 그리스도의 배려와 그런 것들입니다. 이게 그런 걸 하면서 세상에 없는 가치들을 우리가 그런 걸 해가면서 우리가 교회의 몸을 경험하고 예수님의 사랑을 경험하는 건데, 우리가 다른 사람을 배려하지 않는 말과 행동으로 어, 교회를 공동체를 힘들게 만든다면, 그럼 우리는 정말 주님 앞에 섰을 때 에? 어, 터집니다. 자, 어, 그래서 십이 장, 그래서 결국 모든 문제는 사랑이 해결한다는 건데, 에, 십이, 십삼, 십사 장에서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아, 그 방언 문제, 방언 문제가 나오는데, 이제 십이 장에서는 먼저 쭉 이제 성령의 은사를 통해서 교회에 어떤 것들을 주셨나 여러 가지 얘기들을 해요. 그러면서 뭐 돌보는 은사, 뭐 선지자의 은사, 믿음의 은사, 뭐 기타 등등 여러 가지 이제 뭐 성령은 하나고 뭐 여러 가지 많은 것을 주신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게 결국 무슨 말이냐면은 니들이 가진 거는 니들이 노력해서 얻은 게 아니라 성령이 다 주신 거다. 한 분이신 성령께서 너희들에게 다 골고루 나눠주신 것이다. 교회 몸을 섬기라고. 그리고 십사, 그리고 십이 장에 가보면, 십삼 장에 가보면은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그 사랑, 사랑에 대한 얘기를 합니다. 어, 사랑은 언제나 오래 참고, 사랑은 온유하고 시기하지 않으며 여러 가지 이제 사랑에 대한 얘기들을 합니다. 무슨 말이냐면 그러한 은사들을 나눠주신 목적은 뭐냐면은 사랑. 나눠주신 목적은 뭐냐면 서로 섬기라고. 나눠주신 목적은 뭐냐면 서로 배려함으로 하나가 되라고. 그래서 결국 가장 근본적인 은사의 목적은 나의 자랑 뭐 그런 것이 아니라 가장 근본적인 목적은 뭐냐면 사랑이라는 것. 그걸 잊지 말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십사 장 가서 이제 방언과 예언에 대한 그 유명한 얘기를 하면서 어, 중요한 건 먼저 일 장 두 가지식으로 먼저 얘기를 해버립니다. 십사 장 일 절에 사랑을 추구하며 신령한 것들을 사모하되 특별히 예언을 하려고 하라. 왜? 방언이라는 것은 혼자 샬라샬라 하면은 뭐 자기 혼자 그냥 뭐 이렇게 하는 거지 다른 사람 못 알아듣지 않냐. 근데 예언은 뭐예요? 예언은 다른 사람에게 가르치고 감동을 나누고 어, 그런 거기 때문에 다른 사람에게 감동을 줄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어, 무엇보다 중요한 거는 교회 안에서 예언을 하라고 하라는 거예요. 그 여러분 이 예언이라는 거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여러분들 소그룹 나눔 할 때 있죠. 소그룹 나눔 할 때도 그거 어떻게 보면 그것도 예언인 겁니다. 서로 말씀을 나누는 거잖아요. 말씀을 나누는, 제발 좀 성의 있게 나누세요. 성의 있게. 예? 최선을 다해서 어? 진실하게. 예? 그렇게 해서 이게 여러분들이 방언의 은사를 받는 것보다 진실하게 소그룹 때 여러분들의 삶을 나누는 게 더 중요하다는 거예요. 더 큰 은사라는 거예요. 그걸 통해서 다른 사람에게 유익을 미치기 때문에. 교회에서 하는 행동은 모든 것들은 다 사랑입니다. 사랑. 응?
그래서 이 사랑 때문에 이를 서로 사랑을 나눌 때, 옛날에 그런 찬양이 있었죠. 사랑은 참으로 버리는 것, 이상하다 동전 안에 움켜잡으면 없어지고 쓰고 빌려주면 풍성해져 땅 위에 가득하네. 오. <laughs> 야, 기억하시는 분, 제가 연식이 좀 오래돼가지고. 사랑은 그렇게 우리가 막 노력을 해가지고 이렇게 나누고 이렇게 하다 보면 이게 막 풍성하게 섬겨지고 우리가 또 그 사랑 안에서 또 경험하게 된다라는 거예요. 근데 그게 저 사람이 해야 될 게 아니라 오늘 내가 해야 되는 거예요. 내가 해야 되는 거예요. 그게 그리스도인의 의무고 책임이에요, 여러분. 자, 오늘 결론과 적용 말씀으로 어, 고린도서 십삼 장 주옥 같은, 원래 이제 이 고린도서 십삼 장의 사랑장이 원래 그때 당시 초대교회에서 불렀던 사랑의 노래라는 말이 있습니다. 이게 딱 그 안에만 시로 딱 에, 문단이 구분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우리가 음, 오늘 여러분들이 결론 및 적용으로 사랑의 가치에 대해서 좀 생각해 보십시오. 사랑의 가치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정말 자꾸 뭘 교회 가면 뭘 좀 이렇게 누가 나한테 뭘 안 해주나? 어? 누가 나한테 섭섭하게 만들고 또 뭐 아니면 누가 뭐 이거 좀 이걸 하지 말고 여러분들이 스스로 여러분들이 그걸 하면 되잖아요, 그죠? 그러면 여러분들이 사랑을 누려요. 꼭 다른 사람이 나를 사랑해줘야 내가 사랑을 누리는 게 아니라 내가 다른 사람을 사랑하면, 응? 내가 사랑을 누리게 되는 게 그게 사랑의 원리예요. 사랑은 오래 참고 온유하고 시기하지 않고 자랑하지 않고 무례히 행하지 않고 자기의 유익을 구하지 않고 모든 것을 견디느니라. 그렇게 사랑하며 여러분들의 공동체를 세워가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하나님, 고린도 교회의 문제들을 살펴보고 있는데 그들에게 가장 없었던 것은 은사들은 많았지만 가장 없었던 것은 사랑이 없었습니다. 하나님, 오늘 우리에게도 정말 이런 모습이 있는지 아닌지는 모르겠습니다. 우리 교회도 건물도 있고 뭐 돈도 있고 사람도 있는데 사랑이 없어서 우리가 무너지고 있진 않은지 모르겠습니다. 우리 마음 가운데 그리스도의 사랑을 부어주시고 나보다 남을 낮게 여기고 인내하고 정말 그렇게 섬기는 마음으로 우리가 먼저 베풀어 줄 수 있는, 그렇게 먼저 다른 사람을 위한, 위한 배려의 행동을 할 수 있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고, 그러한 행동들을 통해서 내가 사랑을 맛보고 누리는 그런 또 어, 은혜를 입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공동체에, 우리가 속해 있는 모든 공동체에 주님께서 그리스도의 사랑을 부어주실 줄 믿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